먹고 잘 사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2018년도는 아이고 왜 이렇게 2018년은 그냥 고생만 찍사로 다사다난했던 기고 2019년도 막상 살아보시오. 그년이 그년이요. 이 작년이나 올해나 그년이 그년이 똑같은 얘기. 시작년들 그냥 희망 그냥 그러니 살다가 갑시다. 그냥 뭐 얼마나 뭐 산다고 올 한해는 밥 잘 먹고 개기 잘 먹고 떡 잘 먹고 술 잘 먹고 양치 퍼주고 깨기 드시고 쌀 퍼주고 술 받고 먹고 사랑 나누고 임신하시고 하는 일마다 잘 되고 카드 쓰고 포인트 적립하고 현금 쓰고 할인받고 키체일량 하옵시고 옥체보존 하옵시고 무병장수 하옵시고 백수천수 누리시고 만수무강 하옵시고 앞을 보니 아이고 이뻐, 뒤를 보니 다 죽겠네, 옆을 보니 존경되네, 위를 보니 흥분되네, 밑을 보니 주축되네. 똥을 쌈들 미우리까 오줌을 쌈들 미우리까 금을 준들 아까우리 은을 준들 아까우리 대한독립 만만세 우리나라 좋을세 하나님이 보호하사 삼천리 금수강산 동해물과 백두산 마르고 달을세 우리나라 좋을세 대한독립 만만세 대한독립 만만세. 불쌍한 빌어먹을 거름뱅이 밥 굶지 말고 끼니 걸르지 말고 잘 먹고 잘 살아라고 이 빌어먹을 거름뱅이한테 부자 되라고 박수 한번 쳐주시오. 이세 저세 참새 철새 종달새 뻐국새 가기만 하는 새 오지는 않는 새 영원히 돌아오지 않는 새 같이 가세 함께 가세 나도 가세. 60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아직은 쓸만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 70세에 저승사자가 날 잡으러 오거든 달랜 놈이 하도 많여서 못 간다고 전해라. 80세에 저승사자가 날 잡으러 오거든 애인이 생겨서 못 간다고 전해라. 차렷 경례. 여기서 세상에 박수 3명 치니 사람만 많으면 뭐예요. 근데 어제는 참 인간성이 아주 따뜻한 사람들만 왔는데 오늘은 엄청 독살 맞은 사람들만 왔네. 기분이. 거기서 이런 데 와갖고 누가 뭐 술 한잔 먹여갖고 따먹을 목적으로 이런 데 오지 누가 뭐 빌어먹을 거렁뱅이 최민희 보러 온 사람이 2명이 있겠어, 3명이 있겠어, 10명이 있겠어, 한 명도 없겠지. 있는 사람이 정신 나간 사람이지. 그래도 오늘부터 여러분들 재밌게 사시라고 우리도 나름대로 공부를 합니다. 자, 여러분들 보세요. 자, 지금부터 각색 공연 삼성, LG, SK, KB, 국민은행, SK주유소, 일동제약, 아로나민골드, 유한양행, 안티프라민, 종근당, 대웅제약, 울산 GS건설, 삼성아파트 래미안, 롯데캐슬, 온맥주, 화이트클라우드, 롯데제과 주식회사 혜택크라운, 농심라면, 주식회사 삼양사, 현대기아자동차, 현대모비스, 쌍용자동차, 주식회사 LG 하이마트, LG세탁기, 동돌이, 효성그룹, 삼보컴퓨터, 주연테크, 한국타이어, 주식회사 금호, 넥센, 동서식품, 맥심, 한국네슬레, 테이스초이스, 남양역, 호텔신라, 대한항공, 하나관광, 북어하와이, 신세계백화점, 이마트, IBK 기업은행, 전주시 정부문화관광과, 한국중앙요식업협회, 전주지회, 전사모, 전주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 그리고 전주시 해병대 전우회, ROKMC, 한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 Republic of Korea, 마린캅스, 1번지 스탠드바 협찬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차렷 빠우 경례. 우리도 공부를 나름대로 많이 합니다. 대한민국 거지들 그렇게 많죠? 다 중학교도 졸업 못한 새끼들이에요. 다 무식한 새끼들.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나온 사람이 2명 있어. 2명. 예, 2명 있고, 이제 대학 나온 놈은 이제 다 나 하나 있지. 대학원까지 나와. 그리고 그냥 대학원 나와갖고 내가 솔직히 여기서 내가 이런 말 안 하려고 그랬는데 딸이 3명 있는데 막내 딸은 간호사 하고 있고, 둘째 딸은 조교수가 지금 되고 있고, 큰 딸은 지금 로스쿨 다니고 있습니다. 로스쿨. 예, 내가 왜 큰 딸만 검사를 만들려고 하냐. 딱 검사가 돼갖고 전주지방검찰청 강력계 검사를 딱 와갖고 박수 안 치고 술 한잔 안 주면은 다 구속시켜보려고 그래. 뭐? 구속 되나 안 되나 한번 해보자. 노래 하나 줘. 오늘 구속시킬 노래 하나 해주라. 오케이, 오케이. 싸! 예! 태진아, 성도, 뭐 조항조는 게임도 안 돼, 게임도. 조명에 저기 돌아갔네.
마음을 그냥 갔네요. 촉촉한 그대 공기 끝없이 마저버린 그날 바로 이곳이 여자다. 신비하게 숨기자. 바로 이게 여자다. 갈색 양털 신성한 여자. 변신을 하고 하고 세상 바꿔놓은 꿈 같은 여자. 나는 몰랐네 내 사랑인 줄. 조면에 정들 그 사랑. 최민이 잘한다. 아, 쪽팔려서 못 오겠네. 에휴, 세상, 아유, 별처럼 반짝이는 눈동자 싱그런 웃음을 흘리면서 온 밤을 작게 먹어주는 I love you, I love you forever. 바로 이것이 여자다. 신비하게 숨기다. 바로 이게 여자다. 갈색 상처 신성한 여자. 변신을 하고 하고 세상 바꿔놓은 꿈 같은 여자. 나는 몰랐네 내 사랑인 줄. 조면에 정들 그 사랑. 나는 몰랐네 내 사랑인 줄. 조면에 정들 그 사랑. 아, 잘하죠. 아이고, 나는요, 비록 텔레비에 나가는 그런 각설이도 아니고 텔레비 나갈 일도 없고 불러준 데도 없고, 또 여기 비록 내가 뭐 돈 받고 공연하는 그런 각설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 실력이면은 나는 다 6명 무서워요. 6명. 예, 누구냐? 나훈아 가수님 솔직히 나 무서워해요.
예. 그리고 조용필 가수님, 이미자 가수님, 김연자 가수님, 그리고 남진 가수님, 이 최연아 가수님, 요 6명 내가 무서워해요. 그 외에는 내가 어떤 놈이 와도 눈 하나 깜짝 안 해. 이 정도 실력이면 됐지 뭐 얼마나 돼. 뭐, 아니 뭐 그래 안 그래요? 시벌놈의 동네가 얘기를 아니면 아니다, 기면 기다, 말은 심 고개라도 끄덕끄덕이요. 저 둘이는 지금 아이고 세상에 애인도 없어갖고 저 앞에 있는 여자 아우 세상에 그거 술 내가 따먹으려고 그거 그 여자가 얼마나 성질이 못된 여잔데 세상에 술을 그만큼 먹여 술도 안 취하고 그게 정상이냐? 이런데 와갖고 이쁜 여자는 맥주 한 병 먹고 정신 잃어버린 자가 제일 이쁜 여자예요. 제일 배기 싫은 씨발년들 맥주 50병 처먹고도 술도 안 취해갖고 눈이 말똥말똥해갖고 발음도 얼마나 정확한지 몰라. 오빠, 오파도 아니야. 오파도 아니야. 오빠, 우리 2차로 쇠주 한 잔 더 먹으면 안 될까요? 그것이 그 여자냐? 그 앞에 있는 여자 얼마나 그 여자 따먹으려면 집 두 채는 팔아야 돼. 그래도 안 줘. 세상에 여자도 그래도 한 번씩 그리고 너희들 튕기는 야 너희들 죽어서도 벌 받은 년들 정부에서 나서야 돼. 정부에서 딱 스탠드바 가갖고 단골로 가갖고 6번 이상 가면 무조건 한 번 주고 <laughs> 3번 이상 가면은 3번 이상 가면 이제 안, 6번. 그리고 이제 8번 갔는데 안 줬다. 그건 징역 5년 이하 10년 이하 징역. 벌금 5천만에서 1억. 10번 갔는데도 안 줬다. 그거는 징역 5년 이상 15년 징역, 추징금 벌금 1억 5천에서 3억 이하. 딱 때려버려야 돼. 그래야 내 말이 맞은 남자들 박수 한번 주세요. 지금 박수 치는 게 술 나쁜 새끼들, 이 새끼들. 이 새끼야, 지금 10번 왔다고 지금 헐어버리겠다, 이 새끼들. 그리고 좌우간 우리, 그리고 여자들은 솔직히 이쁜 여자들 없어. 그날 만나서 그날 주는 자는 착한 여자, 더 착한 여자. 내가 줄 때 주고, 내가 이제 뭐 생리가 있다거나 친정에 갈 일이 있다 그러면 이제 한 번씩 주고, 나쁜 년이 되지 마야 돼. 줄 듯 말 듯 약 올리고 안 주는 년, 더 나쁜 년, 준다고 약속해놓고 술 얻어먹고 밥 얻어먹고 안 주는 지가 다 처먹고 술도 지가 다 처먹고 화장실 간다고 도망간 년, 그런 년들은 정부가 나서야 돼. 남자의 힘으로 될 수가 없어. 그래놓고 한 번 줘놓고 지가 줘놓고는 원래 10년 뒤에 신고해갖고 미투가 징역 가게 만들고 말이요. 나 그런 의미에서 맥주 한잔 줘봐. 내가 그동안 있었던 뒷꾼이야 말 안 하고 내가 싹 용서해 줄 테니까.
자, 오늘따라 진짜 술 준 사람도 없고 다 늘 봐봐. 배 죽으면 배 죽고 배 죽으면 비 죽고 힐 끄더면 헬 끄더고 헬 끄더면 힐 끄더고 하는 일마다 되는 일 없고 사랑에 울고 사랑에 속고 대출받고 낑낑대고 매달 적금 빌빌대고 1년 365일 맨날 싸우고 오늘도 싸우고 내일도 싸우고 모레도 싸우고 한 달 뒤에 또 싸우고 벼락을 맞아도 물벼락 물에 빠져도 물구덩이 바람을 펴도 맞바람 바람 필도 마누라한테 꼭 걸리고 외박을 해도 마누라한테 꼭 걸리고 10년 20년 뒤에라 미투에 꼭 걸리고 감기는 달고 살고 밤마다 가위 눌리고 며느리한테 구박받고 더 힘들리면 잡심들고 먹더라도 나이 먹고 엿먹고 얼굴 보니 못 보겠네 성격 보니 못 쓰겠네 승질머리는 싸가지 없네 머리통 보니 청질망질 낭떨어지 밑을 보니 원매 크네 섰던 것도 죽겠네. 아이고 어쩌구나 어쩌구나 어쩌구나. 다 웃으려고 그런 것인 게 빌어먹을 거름뱅이 밥 굶지 말고 끼니 굶지 말고 부자 되라고 여기 있는 거지한테 박수나 한번 쳐주시오. 술이나 한잔 주시오. 다 웃기려고 그런 거지 재밌자고 그런 거지. 웃음 속에 오래 살고 웃음 속에 호강받고 웃음 속에 효도받고 웃음 속에 부귀영화. 네 팔자 내 팔자 상팔자 네 팔자 내 팔자 상팔자. 나 같은 놈도 사는디 누가 어떤 사람이 왜 못 살아? 살자 살자. 삼성 LG 현대 회장도 병들고 죽는디 누가 왜 못 살아? 살자 살자. 목마른 자에게 술을 주나니 이 착한 양에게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고 항상 좋은 인도로 항상 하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하면 아멘 한번 해자. 할렐루야. 아멘. <laughs> 근데 인상에서 감정이 실려있는 것 같다. 어쨌든 간에 저기 앞에 있는 여자 착한 여자요. 오늘 술 많이 먹여갖고 꼭 성폭행. 지금 저 생리 지난 생리가 며칠 날이냐면 그거가 생리가 12일이요. 오늘은 딱 배란기다. 좋다. 6일부터 12일까지가 생리 기간이요. 오늘 보면 딱 배란기. 배란기 때 해버려야지. 그래야 임신이 된다. 뭐 알았어? 너도 참 정신 나간 놈이다. 그냥 괜히 한 얘기지. 그걸 내가 어떻게 걔들 생리 기간을 어떻게 하냐. 그걸 알았다고 네가 정신 나간 놈이지. <laughs> 그냥 내가 전행 얘기요. 생리 기간 언제? <laughs> 말 노래 하나 주세요. 같이. 뭐?
보고 싶을 때 못 보는 시경을 알까? 가고 싶을 때 못 가는 심정을 알까? 내 당신을 코앞에 두고서 나는 밤만 고독에 지치네. 혹시 내 마음에 저 아픈 시선을 주고 진동 흐르는 그리움에 나의 모습 자꾸만 작아지네. 사랑 당신 절대로 잊을 수 없어. 내 나이 인생 포기도 해야 하나. 이제 그가 나에게 버팀목될까? 텅 빈 가슴을 어떻게 메워갈까? 여러분 벗으면 남자들 싹 죽었어. 혹시 내 마음에 저 아픈 시선을 주고 진동 흐르는 그리움에 나의 모습은 자꾸만 작아지네. 어두운 밤이면 나에게 불 밝히고 비 오는 밤에는 그대와 같은 사람. 이제는 그가 나에게 버팀목될까? 빈 가슴을 어떻게 메워갈까? 텅 빈 가슴을 어떻게 메워갈까?
몸매 봐라, 몸매. 어떻게 남자들 나 보고 뭐 느끼는 거 없어? 뭐 한번 따먹고 싶다거나 뭐 한 명도 안 쳐다보네. 개씨, 아이고, 나만 염병 떨었네. <laughs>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아이고 그 앞에 여자 그 여자들이냐. 아이고 그 다 화장빨이야. 백개나 봐. 난 아침에 보고 지나가다 슈퍼 가면서 같이 얼굴 보고도 몰라봤다. 그 쌩얼을 봐야 돼, 쌩얼. 나는 쌩얼이잖아. 그 앞에 있는 언니들은 그 다 화장빨이요. 나중에 따먹어놓고 후회해. 봐봐. 나 같은 게 맛있는 거요. 웃기지 말고 있네. 뭐 네가 어찌 아이 뭐 그 앞에 이제 아이 한번 해봐라. 얼마나 큰가. 카놓고 나중에 <laughs> 그래도 <laughs> 그럼요. 근데 사실 오늘 그 앞에 있는 언니들도 <laughs> 뭐 내가 생리 기간은 모르겠는데 얼굴을 보면 알아. 생리가 있는 여자들은 양쪽 볼이 볼고족족해. 그녀들은 생리가 절대 건들지만 딱 보기 이쁘지만 막상 따먹고 보면 질퍼덕대. 여기 생리 있는 여자들은. 그리고 이제 눈가 위에가 하얀 여자들은 생리가 끝난 여자들이고 그 배란기 얼른 따먹고 임신시켜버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생리가 끝난 여자들은 갑자기 덥다 그러고 갑자기 춥다 그러고 옷을 벗었다 입었다 별 염병. 그건 폐경이 끝난 여자예요. 그 뭐 알아 몰라? 내 말 이해하는 남자들 박수 한번 주세요. 내가 전엔 얘기해 이 새끼들아. 내가 오늘 그 뭐 말 같은 대로 <laughs> 아이고 그러지라 그거 내가 오늘 낮에 만들어놨거든. 다시 한번 생기는 자는 볼고족족하고 일단 절대 건들지 마라. 임신이 안 돼. 그리고 눈가에가 하얀 여자들은 이제 마침 배란기고 또 말. <laughs> 아이고 나는 내 멋대로 하는 게 아니라 세상에 다 그랬는지 누구나 비수와 소설 같은 화편의 얘기들 세상에 무기며 살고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모든 걸 잘할 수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 내 인생 직업이야. 예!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예! 인생이란 불순 무엇을 느껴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없다면 말해 뭐해 쏟아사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 슬펐던 행복이야. 나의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 뛰는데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안녕. 왔다가 가버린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데 가면 돼. 모르니까 내가 꿈이 꿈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예! 오늘 파티. 예! 말해 뭐해 쏟아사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 슬펐던 행복이야. 나에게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 뛰는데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없는 왔다가 가버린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데 가면 돼. 모르니까 내가 꿈이 뭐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예! 아모르 파티. 예! 아모르 파티. 힘들어 죽겠네. 자, 여러분들 제가 쇼 시간에 농담 다 웃자고 얘기했고요. 제가 이제 쇼를 좀 이렇게 정석으로 했냐면요, 제가 이제 한 쇼를 유튜브에 다 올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제가 지금 한 쇼를 1시간 뒤에는 유튜브를 통해서 최민희 품바 공연, 자, 일번지 스텝바 공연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참 재미없는데도 그냥 열심히 했네. 솔직히 나도 재미없것이 재미있것이요. 그래도 1번지 스텝을 찾아서 한 분 한 분 VIP very important person, 매우 중요한 선수 MVP Most Valuable Player CEO Chief Executive Officer 최고 책임 경영자 최민희 공연 여기서 끝!